예, 안녕하십니까. 샤인카입니다. i40 왜건이 한 대 입고를 했는데요. 노원구 상계동에서 <laughs> 먼 길 마다 않고 찾아주셨는데요. 차가 흔하지 않은 차입니다. i40 왜건이고요. 접촉사고가 나셨는데 과실이 한 달 넘게 지나서 이제 나왔고요. 7대3 피해자입니다. 그래서 수리비의 30%도 차주분이 부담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. 렌트카의 30%도 차주분이 부담을 해야 됩니다. 렌트카는 제가 거래하는 업체 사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렌트카 30%는 그냥 안 받는 걸로 하고 렌트카 타고 나가셨어요. 작업 부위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앞범퍼하고 앞에 휀다 두 판입니다. 두 군데 손상되셔가지고 보험 처리로 들어갈 거고요. 넘어진 김에 쉬어간다고 앞문짝 누가 열쇠를 그어 놓은 거 요거는 자비로 수리하기로 하셨습니다. 그래서 앞문짝은 일반이고요. 앞에 휀다하고 범퍼는 악사 대물 7대3으로 처리를 할 겁니다. 타이어도 조금 손상이 있어요. 손상이 있는데 타이어도 지금 어차피 교환 주기가 다 됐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돈으로 받아들인다고 그랬고요. 요거 돈 받으시는 거에다가 돈 보태셔가지고 타이어 교환하실 때 4개 다 바꾸시라고 그렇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경미한 사고고 제가 딱히 뭐 알려드릴 게 없어서 영상을 안 찍으려고 그랬었는데 차주분이 찍어서 올려달라고 <laughs> 말씀을 하셔가지고 찍고 있어요. 자, 요거 수리 과정하고 출고 직전에 어떻게 나왔는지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
예, i40 수리 다 끝났습니다. 결과물 보셔야겠죠. 제가 오프닝 영상에서는 안 찍었었는데 이쪽 조수석 하단부에도 기존에 차주분이 만들어 놓은 흠집이 있었어요. 그거는 어차피 수리는 콩알만큼 까져도 한 판 전체 도색이 들어가시는 거기 때문에 이번 수리할 때 여기까지도 다 말끔하게 처리가 된 거고요. 차주분이 라카 스프레이로 <laughs> 도색을 하셔가지고 요 까만색 안개등 커버에 페인트가 날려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그냥 교환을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. 반대편 역시도 상처 부위 싹 갈아내고 깊은 흠집은 빠데 발라가지고 매끈하게 만든 다음에 도색을 해서 지금처럼 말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펜다도 그랬고요. 깜빡해서 앞문짝은 따로 <laughs> 칠했어요. 정신이 나가서 보험 처리인 앞범퍼하고 앞펜다만 도색을 먼저 들어가고 깜빡하고 있던 앞문짝도 도색은 나중에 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결과물은 나왔어요. 큰 이색은 보이지 않죠. 100% 딱 떨어질 수는 없고요. 최대한 맞추는 데까지는 맞춰가지고 작업을 해서 요 정도까지는 결과물이 나왔습니다. 상계동에서 오시려면 시간이 좀 걸리시겠네요. <laughs> 자, i40는 이걸로 마무리 하겠고요. 다음 차 또 올려드릴게요.